애터미 중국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중국 회원 가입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름, 그 다음 닉네임, 닉네임은 영문과 숫자로 표기를 해야 합니다. 영문과 숫자 기억하세요. 핸드폰 번호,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시고 상대편 중국인에게 인증번호를 알려달라고 요청하시고 입력하여 주세요. 네 자리입니다. 신분증 번호, 신분증 번호는 18자리입니다. 길기도 하죠. 그 다음 신분증 정면과 후면, 앞면과 뒷면을 찾아서 입력해 주세요. 그리고 누르면 생년월일이 자동 형성이 됩니다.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되겠죠. 특수문자, 영문, 숫자 세 가지를 조합해서 하시고 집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. 집 주소를 찾아서 입력해 주시고 동의하고 눌러주세요.